Hi. 요즘은 이렇게 <laughs> 아무리 힘을 내려고 해도 막 이렇게 마음이 다운돼서 이렇게 좀 밝아지지가 않네요, 솔직하게. 그래서 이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도 문제가 크지만 또 사람과 사람 간의 그 문제도 역시 풀 수 없는 부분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. 아무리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해도 어려운 점이 살다 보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다운된 마음을 좀 올려보려고 이게 노래도 좋아하는 곡도 계속 들어보고 노력 중에 있는데 좀 화이팅 해야죠. 자, 화이팅입니다. <laughs>